어린이 보호구역 음주운전 사고로 숨진 배승아 양 발인 하루 만에 대전에서 또다시 음주운전 사고가 났습니다. 이 운전자는 무면허 상태로 역주행해 마주오던 차량을 들이받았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의 하늘이 짙은 황사 유입으로 뿌옇게 변했습니다. 대전의 미세먼지 농도는 평소보다 10배 이상 높은 세제곱미터당 800마이크로그램을 넘어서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홍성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이재민들이 대피소에서 열흘 넘게 텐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에 이동식 주택이라도 설치하길 바라지만 제작 기간이 길어 빨라도 다음 달에야 입주가 가능합니다. 대덕특구 출범 50년을 맞아 K-science 스타를 만나다 연중기획을 선보입니다. 두 번째 순서로 UHD 방송의 개척자 전자통신연구원 박성익 박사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뉴스입니다. 음주운전 사고로 목숨을 잃은 9살 배승아 양의 발인 하루 만에 또다시 대전에서 음주운전 사고가 났습니다.
20대 사고 운전자는 현행범으로 체포됐는데 이미 지난해 2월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돼 무면허 상태였습니다. 첫 소식 정재훈 기자입니다.
새벽녘 달리던 차량이 유턴하더니 갑자기 중앙선을 넘어 반대편 도로로 역주행합니다. 마주오던 차량이 급하게 멈춰섰지만 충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사고 운전자 29살 A씨를 붙잡았는데 경찰관의 음주 측정 요구를 세 차례 거부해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피해 차량 운전자는 경상을 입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음주 사고가 난 현장입니다. A씨는 술을 마신 채 렌터카를 몰다가 이곳에서 역주행했고 마주오던 차량과 정면 충돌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이미 지난해 2월 음주운전으로 벌금 500만 원을 선고받아 무면허 상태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음주 측정 거부나 음주 운전한 사실은 명확하기 때문에 그 동종전과를 고려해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으로 입건 적의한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음주운전 차량에 목숨을 잃은 9살 배승아 양의 발인 하루 만에 또다시 발생한 음주운전 사고. 경찰은 무면허인 A씨가 렌터카를 빌린 경위를 조사하는 한편 음주 단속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
세종 북부경찰서는 행정복지센터에서 흉기를 휘둘러 공무원 등을 다치게 한 혐의로 40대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오늘 오후 4시쯤 세종시 조치원읍 행정복지센터에서 흉기를 휘둘러 공무원 2명과 사회복무요원 1명을 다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다친 직원들은 경상으로 알려진 가운데 경찰은 A씨가 생계비 등을 신청했지만 어렵다는 답변을 듣자 범행한 것으로 보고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봄철에 불청객 황사가 유입되면서 대전과 세종, 충남에도 미세먼지 특보가 내려졌는데요. 대전의 경우 미세먼지 농도가 평소의 10배 이상 치솟으며 올해 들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김예은 기자입니다.
고농도 황사가 대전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시민들은 다시 마스크를 꺼내 쓰고 거리에 나섰습니다.
원래는 마스크를 잘 안 꼈는데 어제 이제 경보가 왔었거든요. 마스크 이제 집에 있던 거 급하게 끼고 나온 거예요.
야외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고된 하루였습니다.
오늘같이 미세먼지나 이런 게 심할 때는 더 눈이라든지 목 같은 데가 많이 아프고 그래요.
대전, 세종, 충남을 비롯한 전국의 황사 위기경보 주의가 내려진 가운데 대전의 미세먼지 농도가 세제곱미터에 800마이크로그램을 넘어서며 평소의 10배까지 치솟았습니다. 세종과 충남도 500마이크로그램을 웃돌면서 전 지역에 미세먼지 특보가 발령됐습니다. 다리 위 난간을 닦아봤는데요. 이렇게 흰 장갑이 누렇게 될 정도로 먼지가 쌓여 있습니다. 중국발 황사는 모레 오전까지 영향을 주면서 내일도 미세먼지 농도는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고기압의 영향 받으며 황사가 충남권에 잔류하면서 모레 오전까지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황사가 심할 때 노인과 어린이, 호흡기 환자는 외출을 자제하고 외출 시에는 KF80 이상의 마스크를 쓰는 게 좋습니다. KBS 뉴스 김예은입니다.
이달 초 홍성에서 난 산불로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이재민들, 열흘 넘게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재민들은 좁은 텐트에서 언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기약할 수 없는 막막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백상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소 주민들이 강당으로 사용하던 공간에 산불 이재민의 임시거처인 텐트 16동이 설치돼 있습니다. 충남 홍성 산불로 집을 잃은 이재민 25명이 열흘 넘게 머무르고 있습니다. 대피소 내부가 좁아 텐트 사이의 거리를 조금도 띄우지 못하다 보니 종일 옆 텐트의 소음이 그대로 들립니다. 갑작스레 시작된 공동생활은 특히 고령의 이재민들에게 고역입니다.
옆에서 잠잘 때 이제 그 사생활 보호가 안 되잖아요. 코도 골고 또 때로는 뭐 소리도 지르고 정신적으로 자꾸 이제 지쳐가고 있는 거죠. 말이 없어지고 사람들이.
잠시 머무르는 곳이라지만 5제곱미터 크기의 텐트 내부도 비좁기만 합니다. 두 사람이 살면서 구호물품 몇 가지 가져다 놓으면 내부는 가득 찹니다. 쿠션을 깔아봤지만 바닥은 차갑고 딱딱하기만 합니다.
자는 것도 저는 여기서 못 자요. 환자라서. 딱딱하고 침대 생활하다가 이렇게 앉아 춥고 막 제가 살던 그런 공간도 아니고.
대피소 텐트 생활이 길어지면서 피로감을 호소하는 이재민이 늘고 있습니다. 불타버린 집을 어떻게 복구해 언제 돌아갈지 기약하기 어려운 상황. 이재민들은 이동식 주택이라도 마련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컨테이너라도 갖다 놓고 먹고 자고 할 수 있고 금방 밥 먹고 나가서 농터에 가서 일도 할 수 있고.
지자체도 이동식 주택 설치를 검토하고 있지만 제작과 설치 기간이 길어 실제 입주는 다음 달은 돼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
대덕특구 출범 50년을 맞아 KBS가 마련한 연중기획 K-science 스타를 만나다 순서입니다. 대덕특구 과학자들을 통해 과학의 100년 대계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UHD 방송의 개척자라고 할 수 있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박성익 박사를 박장훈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집집마다 텔레비전이 없던 시절, 사람들은 동네에 모여 방송을 봤죠. 1980년 컬러 TV의 등장은 색깔만큼 새로운 혁명이었습니다. 2000년 첫 선을 보인 HD 방송. 디지털은 아날로그를 밀어내고 세상을 또 한 번 바꿨습니다.
처음으로 16대 9 디지털 방송을 봤을 때 와, 어떻게 이렇게 선명하고 깨끗할 수 있을까 하고 일종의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로 제가 디지털 방송 기술에 대해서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2010년부터 한 차원 더 높은 초고화질 UHD 방송 기술 개발에 뛰어든 박연구원. 2016년 북미 국제표준을 얻고 2017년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로 UHD 방송을 송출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UHD 송수신기와 중계기, 공시청 신호처리기 개발 등으로 SCI 논문 80여 편과 특허 출원 300여 건 등의 성과를 내면서 과학자라면 누구나 꿈꾸는 국제전기전자공학자협회 상위 0.1%의 최고 등급인 펠로우 석학회원이 됐습니다.
믿을 수 없는 꿈 같은 일이 나한테 일어났구나. 20년 동안 제가 했던 R&D 내용들이 그냥 싹 한순간에 머릿속에 흘러가더라고요.
지붕에 안테나가 달린 이 버스의 정체는 뭘까요?
UHD 방송 차량인데요. 안에 내부를 한번 같이 한번 구경하시죠.
UHD 송수신 신호의 품질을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이동을 하며 고품질 UHD 방송이 가능하도록 하기까지 순탄치만은 않았는데요.
처음에는 잘 믿지를 않았습니다. 직접 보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아, 이게 되는구나 그렇게 믿고 난 다음에 최종 채택이 되었습니다.
그 고비 때마다 큰 힘이 되어준 이가 있는데요.
Bye, 이안. 예.
캐나다 정부의 훈장을 받은 이양유 박사입니다.
많은 연구 개발에 있어서 노하우도 전수해 주시고 또 멘토 같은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연구에 지칠 때면 산을 오르며 마음을 다잡고 소설 칼의 노래를 읽으며 불굴의 의지를 다졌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게 어렵다. 그냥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너무 그냥 배우고 싶어가지고.
동료들과의 찰떡 호흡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차량과 모바일 등 다양한 UHD 수신 단말기를 만들어 해외 시장에 진출할 생각인데요.
국내 중소기업들과 함께 인도 혹은 브라질 같은 신흥 개발 도상국과 함께 진출해보고 싶고,
화려한 꽃망울을 터뜨린 철쭉. 연구원은 어느새 녹음이 짙어갑니다. 50년을 맞은 대덕특구. 박 연구원은 출연연의 기술력과 벤처의 마케팅을 융합한 생태계의 활성화가 해답이라고 말합니다.
ETRI와 기업들이 잘 협업만 한다고 하면 세계 최고의 대덕특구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전 소방본부는 지난 2일 새벽 대전시 괴정동의 한 도로변에서 발생한 쓰레기 더미 화재와 관련해 둔산소방서 소속 화재조사관들이 용의자로 의심되는 30대 A씨를 붙잡아 경찰에 인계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당일 새벽 4시부터 세 차례에 걸쳐 대전시 태평동과 용문동 등에서 잇따라 쓰레기 더미에 불을 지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정 품종의 방울토마토가 구토를 유발할 수 있다는 정부 발표 이후 토마토 소비가 급감해 농가들이 시름에 잠겼는데요. 농가들이 수확 시기까지 늦추며 소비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영준 기자입니다.
방울토마토가 창고에 쌓이고 있습니다. 농가 생산 물량은 계속 들어오고 있지만 특정 품종의 구토 파문 이후 시장 출하 물량이 반토막 나면서 재고가 쌓이고 있습니다.
발주량이 뭐 반으로 이제 이상 떨어졌고, 그다음에 뭐 특히 급식, 뭐 군납 이런 것들은 전무한 상태니까
출하가 안 되다 보니 농가들은 수확을 늦출 수밖에 없습니다. 이 농가의 방울토마토도 수확 시기가 닷새 이상 지났습니다. 너무 익어 열과가 발생하면 폐기할 수도 있어 도박하는 심정입니다.
가격은 안 올라가고 전전긍긍이죠. 진짜 먹는 것도 소화 안 될 정도 요새는.
농가와 자치단체들은 정부 차원에서 학교 급식 재개 등의 소비 확대 방안을 세워줄 것을 강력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소비가 살아나야 50% 이상 폭락한 경매가도 회복돼 농가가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경매 가격은 폭락했지만 소비자 가격은 크게 떨어지지 않은 점도 소비 회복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만큼 이 부분 점검도 시급합니다.
농산품은 농민들 가격 결정을 못하고 유통업자가 가격을 결정하는 현실입니다. 여기에 대한 개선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충남에서만 1,400여 농가가 방울토마토 소비 회복만 바라보며 생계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서영준입니다.
법무부는 여신도 성폭행 혐의로 구속 기소된 기독교 복음선교회 JMS 정명석 총재가 일부 교도관에게 편의를 제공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법무부는 정 씨가 대전교도소에 갇혀 있는 동안 교도관의 도움을 받아 여성 신도들의 수영복 사진 등을 받았다는 주장과 운동시간마다 교도소 인근 아파트에서 JMS 신도들과 수신호를 주고받았다는 의혹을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로 모인 기부금의 운용 계획안을 심의하는 충남 고향사랑기금 운용심의위원회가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세무 전문가 등 9명으로 구성된 위원회는 앞으로 고향사랑 기부금 운용 계획을 심의하고 사용 성과를 분석하게 됩니다. 충청남도는 올해 모인 고향사랑 기부금을 취약계층 지원과 지역 공동체 활성화 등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18살 이하 자녀 2명 이상을 둔 대전 시민도 다음 달부터 대전 도시철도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대전시는 18살 이하 자녀 3명 이상 가정에 발급하던 꿈나무 사랑카드를 다음 달부터 자녀가 2명 이상인 가정에도 발급해 발급 대상을 1만 1,000여 세대에서 6만 9천여 세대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꿈나무 사랑카드를 발급받으면 대전 도시철도 무료 이용과 공영주차장 요금 50% 할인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